태수 데려갑니다.
잘 됐어. 또래 친구들이랑 어울려야지.
태어나서 처음으로 학교에 와서 너무 설레고 반가워.
전학생이야? 청티나게 생겼네.
초대서 왔으니까.
야, 말귀를 못 알아듣네.
나랑 재밌는 거 해보지 않아? 재밌는 거?
이거 찍은 놈 누구냐?
쌈박질하면 다시 섬으로 오게 될 거야.
태수가 막 그냥 쿵푸 막 팍팍.
둘은 무슨 관계야? 조만간 둘이 한판 붙을 것 같아.
안녕하세요, 동현입니다. 이번에 제 첫 영화인 인싸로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게 되었는데요. 영화 인싸는 할아버지와 섬에서 지내던 태수가 서울로 전학을 가면서 하루아침에 인싸로 등극하게 된 이야기를 그린 코믹 액션 영화입니다. 저는 인싸에서 쿵푸 덕후 태수 역을 맡아 이전에 선보이지 않았던 새로운 캐릭터로 여러분들을 찾아갈 예정인데요. 이렇게 좀 답답하고 힘든 시기에 이 영화를 통해 조금이나마 웃음과 재미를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영화 속에서 펼칠 저의 활약상 기대해주세요. 쿵푸 코믹 액션 인싸, 곧 극장에서 만나요. 태어나서 처음으로 학교에 와서 너무 설레고 반가워.
나랑 재밌는 거 해보지 않아?
재밌는 거?
이거 찍은 놈 누구냐? 조만간 둘이 한판 붙을 것 같아.
잘 됐어. 또래 친구들이랑 어울려야지.
뭐하니?
서울 체크요. 처음으로 학교에 와서 너무 설레고 반가워. 근데 보통 쉬는 시간엔 뭐 해야 돼?
고등풍법 아프겠지. 여기서 총코 찌르기!
저도 몰라. 그래도 착해 보이는데?
내가 서울 주소는 몰라가지고.
카드는 있어?
이거 내면 되는 거 아니야? 조태수라는 놈 만나러 왔다.
네가 내 친구들 괴롭.